코르티나 담페초?
예.
코르티나 담페초 마, 마을에 왔고요. 돌로마이트의 다섯 마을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여기에서 동계올림픽이 개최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합니다.
오, 바이크, 어머나 저게 너무 싫어. 어우, 귀가 멍해. 귀가 뻥 뚫리네.
저기에 매달려 있는 거예요, 사람이. 암벽 등반하시는 분. 네, 가끔 보여요. 네.
엘리베이터처럼 올라가는
보이는 여기서 보일 거예요.
오우, 씨. 우와, 우와, 우와. 해발 이천사백 미터 정상이라서 바람막이 입은 거 후회했다가 다시 잘 입고 왔다 싶어요. 돌로마이트 산 정상에서 이렇게 마을을 바라보니까 좋네요. 여기 이천사백 미터인데 삼천 몇백 미터까지 더 간다 그랬죠? 구름 속으로 케이블카 빨려 들어갈 것 같다. 케이블카 타고 내려가고 있어요. 한 번 십 인승 타고, 위, 저기 정상부는 칠십 인승 타고.
확실히 스위스 알프스랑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요?
네.
어떻게 달라요?
좀 스위스는 형님도 얘기해줬는데 좀 소녀 같은 느낌이 있어요.
아.
알프스, 스위스 알프스는. 여기는 조금 강인한 느낌, 남성적인 매력.
아.
왜냐하면 스위스는 저렇게 뒤에 돌산이 없어요.
아, 야, 이게 눈이 어, 야, 여기 이탈리안 치즈 살라미 이거 시키길 너무 잘했어. 코르티나 담페초 산 뒤편에 미주리나 호, 호수에 왔거든요. 어, 호수가 아담해요. 그러니까 사이즈는 크진 않은데 알프스 산맥에 위치한 산 정상부에 위치한 호수로 그래도 손색이 없는 것 같아요. 아주 상쾌하고요.
오리하고 이렇게 호텔하고 협력하고 아주 경치가 풍경이 좋습니다. 이렇게 왔는데 여기가 베네치아 그 수-, 물의 도시답게 여기 우리 거주지까지 이렇게 요트가 쫙 와서 바다로 연결되는 것 같아요. 내일은 베네치아 투어인데요. 기대가 살짝 됩니다.